23일 0시 기준 대구 지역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24명 추가됐습니다. 이에 따라 총 확진자 수는 7,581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동구 광진중앙교회에서는 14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교인 11명에게서 양성 반응이 나왔고 3명은 N차 감염으로 분석됐습니다. 추가 확진자 가운데 1명은 달성군 영신교회 관련 환자입니다. 이로써 영신교회 관련 확진자 수는 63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확진자의 접촉으로 인한 감염 사례도 7건이 확인됐습니다. 대구에서는 지난 12일 35명이 발생한 이후 지금까지 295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매일 20명 안팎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어서 지난 2월과 3월 긴박했던 상황을 떠올리게 합니다. 당시와 비슷하게도 최근의 확진 사례를 보면 대부분 종교시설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22일 발표한 연말연시 방역 강화 특별대책을 보면 다음 달 3일까지 종교시설의 예배나 미사, 법회는 비대면으로 전환되고 종교시설이 주관하는 모임이나 식사는 할 수 없습니다. 수도권에 내려졌던 5인 이상 모임 전면 금지 조치는 24일부터 전국 식당으로 확대됩니다. 스키장 등 겨울 스포츠 시설의 운영이 중단됐고 강원도 동해안의 해돋이 명소도 폐쇄 조치됐습니다. 한편 우리나라 코로나19 확진자는 1,092명 추가돼 총 52,510명을 기록했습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